20분이 넘었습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여기서 끝났으면은 다시 러닝. 저는 이제 러닝으로 하지 말고요. 여기 일로 이렇게 왔으니까 러닝으로 그냥 V 러닝으로 해서요. 여기로 오면 됩니다. 여기로 와서 여기로 와서 다시 여기부터 찍겠습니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서는 이제 요로 다시 와야 됩니다. 요로 다시 일로 쭉쭉 갔다가 일로 와서 일로 다시 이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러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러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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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닝으로. 여기부터 할까요? 여기부터 보십시오. 이제 여기부터 다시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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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됐죠? 여기부터 다시 또 러닝입니다. 근데 제가 끝나고 싶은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니까 위에서부터 해야겠죠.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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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요, 위. 여기 위, 여기 위. 그러면은 여기 위에서부터 이제 클릭하고 X 누르고 위가 됐습니다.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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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여기 다시 러닝. 러닝으로 여기로 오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바로 해도 됩니다. 이쪽에서 위가 됐으니까요. 일로 아래 찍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됐습니다.
이게 지금 이 러닝을 계속 쓰니까 안 끊겼습니다. 안 끊겨야지 원래 <laughs> 잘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됩니다. 막 끊었다가 거기까지만 했다가 다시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우실 때 제대로 된 걸 배우시면은 이제 좋을 수 있죠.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쪽으로 쭉 돌려서 여기까지 와서 이제 러닝으로 촉촉촉촉촉 갔다가요. 여기서 이제 차차차차차차차 빠꾸 할 겁니다. 이렇게 쭉 왔다가 러닝으로 착착착 갔다가 일로 빠꾸. 예. 그래서 어떻게 됐든 간에 이걸 다 이렇게 채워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쪽부터 쭉 손 이렇게 돌리고 그리고 밑에 쪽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럼 다시 하면 위가 됐습니다. 위 지금 위 찍혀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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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러닝으로 계속 갈까요? 저기 러닝으로 쭉 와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러닝으로 갔다가 러닝으로 쭉 갔다가요. 쭉, 쭉, 쭉. 저는 이제 여기로 떨어지고 싶습니다. 여기 쭈르르르 이렇게 올 건데요. 여기로 떨어지고 싶으니까 위로 박아야겠죠? 위에서부터 시작해야겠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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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여기 좋겠죠. 그 다음에 다시 이때는 여기로 하면 방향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는 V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 됐죠? 그리고 다시 X 누르면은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을 되는 걸 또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쭉 여기까지 갈 겁니다. 러닝 갔다가 이렇게 쭉 빠질 거거든요. 그래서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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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그래서 러닝으로 쏙 갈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쭉 뒤로 나올 건데요. 뭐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여기로 갔다가 뒤로 쭉 빠지겠습니다. 여기로 떨어져야 되니까 요 아래로 떨어지겠죠. 여기부터 시작해야겠죠. 그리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를 <laughs> 계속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헷갈립니다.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 뭐 여기 짧은 구간이지만 어디로 갈 거냐면은 여기까지 그냥 쭉 가겠습니다. 여기로 떨어지고 싶어요. 이쪽으로 떨어지고 싶으니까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손가락이니까요. 여기서부터 쭉쭉쭉 다시 일로 나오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일단은요, 여기로 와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찾겠습니다. 아이고, 좀 확대를 해서요. 확대를 해서 여기부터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리고 다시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그냥 쭉 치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확대 좀 하겠습니다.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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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그리고 공을 쳐야 되니까요. 또 안으로 들어가야겠네요.
러닝으로요. 쭉 가세요. 여기서부터 치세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 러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쭉 여기로 떨어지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클릭하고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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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그리고 여기서 러닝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떨어지고 싶으니까요. 뭐 저쪽 위에서, 요 위에서 이제 시작하면 되겠죠. 여기 한번 찍어주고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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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원래 이제 이쪽으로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잘못했네요. 맞죠? 이때는 뭐 러닝 가면 됩니다. 러닝으로 뭐 여기까지 왔다가요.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 다시 가야겠죠. 이번에는 이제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니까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뭐 어떻게든 여기서 가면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잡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리고 러닝 갑니다. 이번에 정확하게 떨어져야지. 여기로 떨어질 겁니다. 여기로. 그러면은 요쪽에 찍어야 됩니다. 러닝으로 여기 시작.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리고 다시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로 가볼까요? 이번에는 이제 이거 어디든 떨어지면 상관없으니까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로 떨어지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기로 떨어지고 싶으면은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찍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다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바꿔주고 또 한번 바꿔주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하고 또 이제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또 고민해야죠. 여기서는 이제 먼저 풀고요. 여기가 위쪽 부분이 좀 약간 애매한데요. 그냥 선으로 이렇게 농구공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하나씩 그냥 착착착착 메꾸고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러닝 갔다가 아래로 나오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확대하겠습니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 다음에 다시 러닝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러닝으로 여기로 떨어지게 하겠습니다. 골로 떨어져야 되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이쪽으로 이쪽 면을 또 해야 됩니다. 이게 수동 펀치가 좀 수동 따내기가 좀 손이 좀 아픕니다. 이게 좀 계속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 뭐 어쩌겠습니까? 따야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쭉 갔다가 오른쪽 팔이 있으니까요. 여기로 갔다가 다시 쭉 들어오고, 여기서 쭉 갔다가 쭉 들어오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 러닝 여기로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반대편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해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 위, 아래 연습을 상당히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하고 어디가 떨어지고 싶은 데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라. 그거 말고는 뭐 따로 없습니다. 여기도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부터 또 갑니다. 저는 쭉 여기까지 떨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네요. 이쪽에서 시작하면 되겠네요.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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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아유, 밑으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보십시오. 이렇게 됐을 때는요, 다시 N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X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지금 거의 36분 동안 계속 이거 하고 있습니다. 위, 아래, 위, 아래. 여기도 제일 바깥 부분 남겨두고 여기도 최대한 가서 다 받고 이렇게 할 겁니다. 러닝으로 위, 아래고요. 위, 아래고요. 러닝으로 쭉 가서 여기 쭉 받고 내려오고, 여기 쭉 받고 여기 쭉 오다가 쭉 왔다가 쭉 이렇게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쭉 가겠습니다. 대신 이쪽은 안 건들고요. 이쪽은 밑에서 이렇게 쭉 치고 올라와야 되니까요. 요쪽 골목은 남겨두고 나머지는 그렇게 쭉 올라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러닝으로 갑니다. 여기까지 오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시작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클릭, 위, 아닙니다. 여기가 애매하니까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쪽이 비게 되니까요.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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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찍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위, 아래 찍고, 잠시만요. 여기서도 위, 아래, 위, 아래, 여기서 러닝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 지금 이쪽이 지금 비었거든요. 이쪽이 보시면 이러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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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해서 여기서 러닝으로 여기로 떨어져야 되니까요. 이쪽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잡고 여기 잡고요. 여기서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오는 게 좀 더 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